리듬만 잘 맞추면 요런 식으로.
그러니까, 어. 야, 야, 너 되게 잘 쓴다.
헬가드 서버 기억 길드의 홍련님의 제보로 광속 에어블러섬 쓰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린 평타기가 있잖아요. 이 무기를 어떻게 써야 될지를 많이 고민 중에 있는데 에어블러섬이라는 스킬이 있습니다. 에어블러섬이 어떤 거냐, 요렇게 평타를 눌렀다가 길게 눌렀다가 떼면 부츠가 나가죠. 스태미나 소모가 좀 있긴 하지만 이렇게 멋지게 나갑니다. 자, 이거를 연속으로 계속 쓸 수 있는 빠르게 기를 모으지 않고 연속으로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. 어떻게 하냐면요, 평타기를 에어블러섬을 한번 쭉 눌러주다가 놓자마자 다시 바로 리듬을 맞춰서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 하면 이렇게 나가요. 지금 보셨나요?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하다 보면 스태미나가 금방 닳아가지고 더 이상 이 에어블러섬을 시전을 할 수 없게 됩니다. 몇 번 하지 못하고 조루가 되겠죠. 린 스킬에 보면 스태미나 소모가 50% 감소한다는 옵션이 있거든요. 자, 이거를 이용해서 더 많은 양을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킬을 써주고 에어블러섬 갑니다. 리듬만 잘 맞추면 요런 식으로.
그러니까, 어. 야, 너 되게 잘 쓴다. 나 처음에 그때 연속으로 막 거의 막 뭐 10번을 계속 날리는 거서 와, 대박이다 이래가지고 연습했는데, 어.
와, 오, 데미지 장난 아닌데 이번에 너가 나 때려봐.
아니, 실패.
오, 막 들어와. 계속 들어와.
음. 이 좋아.
이야. 자, 보셨나요? 이게 제가 DPS는 아직 계산해보진 않았지만 몬스터 잡을 때 이게 더 센지는 모르겠어요. 사람한테 맞을 일은 없겠죠, 이게. 하지만 여러분들 게임하다가 평타 누르기 심심할 때 이렇게도 저렇게도 한번 다양하게 공격해보는 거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네, 마치겠습니다.